For God so loved the world, come on, that he gave his only Son, and whosoever believes.
혹시 645라는 영화를 아십니까? 보신 분도 있고, 저는 그 영화를 참 재밌게 봤습니다. 645가 그 45개의 숫자 중에 6개를 맞추면 1등에 당첨되는 로또를 이야기합니다. 이 주인공이 그 군대에 있는 병장인데, 이 병장이 그 위병소 같은 곳에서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서울에서부터 오는 군용 집차인 것 같아요. 장교가 타고 온 군용 집차에 1,000원짜리 로또 한 장이 바퀴에 끼어가지고 이 병장 앞에까지 와요. 보통 군대에서 위병소 근무를 서면 장교의 집차가 오면 충성 근무 중 이상무 이렇게 격려를 합니다. 격려를 하고 나서 잠깐 이 장교랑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그 바퀴에 딸려서 왔던 이 로또 한 장이 병장의 발 앞에 딱 떨어져 있어요. 그리고 군용 집차와 장교는 가고 나서 나중에 이 1,000원짜리 로또를 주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당첨, 그 추첨하는 방송을 보게 돼요. 이 생활관에서 그 방송을 보다가 1등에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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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1등 당첨되니까 이 병장이 쓰러져 버려요. 그리고 일어나서 식당으로 이동을 합니다. 식당에 가서 혼자서 밥을 먹다가 갑자기 이 병장이 하면서 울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옆에 있던 후임병들이 박 병장님 무슨 일이십니까? 왜 그러십니까? 왜 갑자기 우십니까? 이렇게 막 물어봐요. 그랬더니 이 로또에 당첨된 병장이 뭐라 그랬게요? 바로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난다는 거예요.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서. 제가 이 장면을 보면서 엄청 웃었습니다. 그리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니, 로또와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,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고 알게 되었는데 우리는 얼마나 그 전과 그 이후에 세상이 아름답다고, 여러분 얼마나 일상의 삶에서 세상이 아름답다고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십니까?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이, 하나님을 생각했더니 너무나 감격하고 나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 감사한지 하고 눈물이 납니까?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아요. 일상의 삶이 힘들 때가 많아요. 어려움이 더 많아요. 여러분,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베드로가 3년 동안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어요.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성전세 받는 사람이 베드로에게 와서 너희 선생은 왜 성전세를 내지 않냐라고 따져 물어요. 수제자인 베드로에게. 유대인들은 1년에 한 번씩 성전세를 내야 됩니다. 반세겔씩인데 반세겔을 지금으로 따지면 노동자 2일의 임금 한 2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수제자로서 너희 선생의 성전세 하면은 예수님 것과 자기 거 한 세겔 내야 될 거 아닙니까? 한 40만 원. 그러면 아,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데 성전세도 못 내시겠냐? 우리 예수님이요, 오병이어의 기적을 펼치고 물 위를 걸으시고 많은 이적과 기적을 병자들을 일으키신 분인데 그깟 거 성전세도 못 내겠냐 하고 따져 묻거나 핀잔을 주거나 호통을 쳐야 되는데 거기서 조용히 꽁무니를 빼버려요. 내신다 하더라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려요. 여러분, 베드로가 그래도 예수님 그렇게 따라다녔으면 어느 정도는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저도 봐보십시오. 우리의 삶을 봐도 아, 예수님 믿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했다 하면 그 사람이 좀 축복을 받아야지. 형제들에게도 부모님에게도 그를 아는 사람에게도 아, 저 사람 예수님 믿었더니 확실히 하나님 축복하시는 거 봐. 잘 된 거 봐. 그래야지 뭔가 우리가 할 말이 좀 떳떳하죠. 그래야지 다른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전하기도 훨씬 쉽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더 설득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. 아, 예수님 믿었더니 내가 저 사람 보니까 나도 예수님 믿어야 되겠더라고. 확실히 달라. 확실히 예수님 믿으니까 축복받잖아 하고 할 텐데, 아니 이 베드로 그렇게 예수님 수제자라고 따라다녔는데 성전세 내란 말에 조용히 꽁무니 빼야 되는 그거는 얼마나 처량합니까? 아, 제가 이 나이 먹고 이 정도도 안 됩니까? 아, 제가 이 정도 능력은 돼야지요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, 아, 성전세 네 거랑 내 거랑 해서 내라 라고 이야기하세요. 근데 어떻게 내라고 하냐면, 나가서 물고기를 잡았는데 첫 번째 물고기 입안에 한 세겔 너와 내 거에 성전세가 들어있으니까 그걸 빼다 갖다 내라 그래요. 그래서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. 물고기를 잡으러 가서 어부니까 물고기 얼마나 잘 잡겠어요. 어부, 예수님 따라다니지만 물고기라는 어부로서 평생 낚시 안 하겠습니까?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도 베드로는 가끔 낚시를 했을 겁니다. 낚시를 하면 물고기를 잡을 건데 그 많은 물고기, 어부니까 너무나 잘 알죠. 물고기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알아요. 물고기들이 잡을 때마다 족족 한 세겔씩 입에다 물고 있으니까, 동전을 물고 있으니까 그런 일은 없죠. 내가 어떤 물고기를 잡을지 알고 예수님이 거기 한 세겔이 들어있대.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또 가서 낚시질을 했더니 진짜 첫 번째 잡은 물고기 입속에 한 세겔이 들어있었던 거예요. 여러분, 그 한 세겔이 어떤 베드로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? 베드로의 삶의 과정 가운데 예수님 따라다니지만 축복받지 못한 것 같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지만 성전세도 못 내는 것 같지만 이 베드로에게는 이 낚시를 할 때마다 그 내가 반세겔도 없어서 창피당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이 나에게 나가서 첫 번째 물고기 안에 한 세겔이 들어있을 것이다 했는데 정말로 그 일이 있었습니다 라를 상기시키는, 그것을 상기시키는 기적을 또 체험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것을 체험하는 그 경험을, 특별한 경험을 베드로에게 베푸신 거예요.
그래서 나중에 이 베드로가 낚시를 할 때마다 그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. 아, 내가 그때 성전세도 못 내서 참 민망한 마음이 들었을 때, 처량한 마음이 들었을 때, 아, 나도 이 정도는 되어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, 나는 왜 반세겔도 없어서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피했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, 근데 예수님이 너무나 놀랍게 그 첫 번째 물고기 안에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처량함을 날려버리실 수 있는 한 세겔을 넣어놓으셨더라. 그 물고기를 잡을 때마다 베드로에겐 그 생각이 났을 겁니다. 그러면서 이 베드로가, 아, 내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다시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게 됐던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이 삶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축복받은 것 같지 않을 수 있어요. 아, 그렇게 잘 된 것 같지 않을 수 있어요. 어떤 기준에 못 미친 것 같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여러분, 사랑하는 예수님이 세상의 기준에 못 맞췄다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게 없습니까? 여러분에게 하신 일이 없습니까?
'Cause you have broken every chain. There's salvation in your name, Jesus Christ, my living hope. Then came the morning that sealed the promise. Your buried